네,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로스산토스 시외에 있는 여기가 샌디쇼죠. 예, 샌디쇼 동네를 보고 계십니다. 뭐야? 기차, 어? 원래 저 소리야? 아니지 않나? 뭐 어쨌거나. 자, 이게 북미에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거꾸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는 시원한데 여기는 더운 거죠. 네, 이게 슈렉입니다. <laughs> 이 더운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경찰 모드 시즌 3 그 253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Units respond code 3. We have a Grand Theft Auto.
차! 그렇지, nice. 빠겨버리고. 여기가 병원인가? 아, 병원이죠? 그래, 병원이 더 시원해야지. 어쨌거나. 자, 오늘은 포드에서 나온 익스플로러를 타고 출동하게 될 건데, 이게 일명 제가 이 별명 하나 지어놨습니다. 일명 더듬이라고. 자, 보세요. 이게 후드였나? 보십니까? 보시죠. 이래서 더듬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걸 쓰면은 고속도로에서 더 먼 곳에서 볼 수 있겠죠? 이 뭐 기차가 왜 저러죠? 됐죠? 오케이, 요거는 이렇게 해놓고 닫아. 자, Let's go! 오늘은 이 익스플로러가 예, 조금 heavy합니다. 아무래도 이 더듬이하고 예, 그 외에 또, 아, 이거 트렁크 안 열리지? 아, 안 열리구나. 오케이. 네, 그 외에 여러가지 장비들이 예, 트렁크에 있기 때문에 예, 무게가 좀 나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됐어. Let's go. 뭐 이거? 아, 저 버그 있네. 어, 뭐야?
Dispatch to all SWAT units.
에?
We've got a person with a firearm in Sandy Shores. Units respond code 3.
잠깐만요. 이거 좀 큰 사건인데, 잠깐만요. 라이플 내놔. 아, 버그네요. 됐다. 아, 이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Dispatching SWAT units from in Sandy Shores.
아, 저기지?
All units respond. Code 99 emergency.
Roger K. We copy you. On standby.
어! 좋았다, 빨리!
David Charles 12, copy.
어! 아따! 어! 아, 없네. 오케이. 아따! 어!
Copy, that's the code 2 on our way.
어! 망이다!
아!
Sorry, I am so late.
진행 중이야? Let's go! <laughs>
Traffic through Rockford Hills was bullshit.
끝난 것 같은데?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해결했어요?
You kill
해결됐네요.
Citizens reporting an 11351.
뭐야?
Units respond code 3.
됐죠? 아우 씨. 너무 빡센데?
San Chianski Mountain Range.
자, 그 다음 신고.
Dispatch, we got eyes on the perp.
일로 온다. 일로와? 지나가네. Nice. 아따, 그래픽 지리네. 잠깐만요. 아, 안 돼있구나. 아이고, 켜. 이거 섀도우가 있구나. 됐다. 이거 저장 안 됐구나. 됐다. 어디가? 자, 코너 돌 때. Nice. 됐다. 오, yes. 야, 야, 오. 빠트림. 포기하시지. 됐어. 뭐야?
Stop and put your hands in the air!
Put your hands in the air.
Deadbeat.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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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저기 저래. 저기요. 왜 그래? 됐다. 체포. 됐죠? 오케이, 체포하고. 두 번째. 일로와. 깔끔하게. 예, 이게 이제 뭐야?
Assistance required in Mount Chiliad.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차가, 네, 이 차가 제가 일부러 무게를 좀 올렸습니다.
Citizens report a robbery in Mount Chiliad.
그러니까 잘 밀리네. 뭐야? Robbery? 바로 앞인데? 뭔 배짱이지? 바로 앞인데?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빨리 뛰어가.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Mount Chiliad.
바로 앞인데? 저긴데? Nice.
눈이 실례. 여긴데? 뭐야? 어류총을 내밀고 있어. 총 안 내려놔? Holy.
Dispatch, we have the suspect in sight.
뭐 이제 죽었어.
Perp located, in pursuit.
잡았어? 아.
I see the perp. We're in pursuit.
총 안 버려? 총 안 버려?
Right there!
쏠 뻔했네. Nice. 됐죠? Nice. 네, 이렇게 해서 체포했습니다. 사건 종료.
Assistance required in, Mount Chiliad.
Hello. 조사해보고요. 됐다. 됐죠? Clear. 아따, LED 밝네. 좋네. 됐습니다.
Not Gordo.
Next call out. 들어온다.
Dispatch, perp in sight.
오, 찾아. 오, 찾아.
Suspect is now on the freeway.
야, 이거 미국의 양대 산맥 닷지, 포드 대결전이네요. 오늘 누가 이긴지 한번 해보자. 찾아 빠르다. 오! 네, 포드 한 대 실패. <laughs> 오! <laughs>
Where's my breathalyzer?
이미 <laughs> 의문의
Off the freeway!
2패.
팽이 돌리기 잘하네.
<laughs>
Mother of God.
자, 머리를 씁시다. 자, 들어갔죠? 뒤에 한 대 붙었죠? 그럼 이 앞으로 가서, 아, 한 번 더. 일로 오겠는데? 뻥니? 한 번 더. 이쪽으로 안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보내. 아유. 반대로 가? 오. 설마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지? 돈다. 아우, 미치겠다, 씨. 뭘 놓쳐?
오, 스카니아 로겠지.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Bay.
플레이토 베이.
Don't got eyes on him. Need some assistance. Dispatch, you have a location for the suspect.
어디로 왔어? 놓쳤어? 야! 여기 있다.
Helicopter backup in Paleto Bay.
어!
Air support. All units advise he's heading north.
이 차 헬캣이야? 되게 빠르네. 이 포드 익스플로러도 그렇게 nice. 포드 1승. 오, 가속 보소. 힘이 한번은 저죠. 일로와. 일로와, 찾아. 차차차차차 봤습니까? 어디가? I need more unit. 에? 저 경찰이라고? 아니 왜 시민차를 훔쳐? <laughs> 와.
Backup needed in Paleto Bay.
차 무거워서.
Queen 2, we are on our way.
또 돌아? 그렇게는 안 되지. 어디 아저씨가?
Look at that. You made me pull out my gun.
아저씨였어?
Go, go, go.
어우, 터프한데. 물론 저는 ROG 스트릭스 쓰고 있지만 모니터는 터프해요.
Suspect on foot.
Should be fun.
자, 할까?
Stop right there!
Stop right there. 자, 배려. 어머나,
Tell me, Sunshine, you ever had a nightstick up?
내 거야. <laughs> 동시에 했어. 뭐야? 버그다. 뭐야? 안돼, 나 버그 걸렸어. 안돼. 아, 버그 걸렸다. 동시에 체포했어. 됐다. 이건 플레이죠? 오케이, 됐다. 됐고. 됐죠? 오케이. 자, 빼.
I don't believe it. I will be taking this back, no?
누구야?
어머님이야? 아, 얼굴 되게 젊은데? 친구인데? 된 거죠? 뭐해? 된 거 아니야? 이거 체포되면 풀리겠죠? 뭐지, 뭐지? 됐다, 풀렸다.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Bay.
와, 차 저 엔진 소리 보소? 좀 와. 아, 그냥 그거구나. 자, 차 좀 빼드리고. 됐죠? 오케이. 차 안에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타나, 어유. 됐죠? 오케이, 됐어. 네, 이렇게 해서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이거 견인차 불렀죠? 예, 오케이, 온다. 웃어? 왜 웃지? 갑자기 태도가 변하네, 인성이. 어? 잠깐만 있어봐. 자네? 내가 왜 여기 있지? <laughs> 예, 낯이 익어가지고. 예, 어어?
님 언제 부업으로 경찰일까지 하고 있음?
저 뭐야? 그러게요. 자, 다음 신고 받고, 예, 한번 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어제 했던 신고를 이 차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반대로 됐네요. 어제 그 토로스가 더 빠른 차량인데, 항상 저는 경찰모드 할 때 빠른 차라면은 이런 사무라고 하더라? 이렇게 느린 신고고, 무거운 차량이라 느린 차량을 하면은 속도가 필요한 신고가 들어옵니다. 자, 헬기 하나 부를게요. 동물!
Helicopter backup required in Paleto Forest.
아, 이 차?
This is Albatross 3 headed towards suspect. This is air support. Suspect is proceeding north.
북쪽으로 향하고 있다. 북쪽에 계신 이 헬기 가고 있죠? 오케이. 밟어! 240! 아, 230! 저 뭐야? 뭔 차야? 어? 페라리? 페라리 같은데? 램프가?
어, 페라리?
Assistance required in Mount Chiliad.
와, 빠르다 확실히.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뒤처지지 않습니다. 아, 이거 포드 GT예요? 아, 그래요? 오! 아, 포드 GT야? 아. 네, 판다님 정정 감사합니다. 다음 가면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떡볶이. 에헴. 너무 저렴한가? <laughs> 안 달리지? 오우, yes! 오!
The suspect just crashed.
Suspect airborne. 도망가자 의미 없다. 아, 아니, 하면 더 있네. 이리 오시오, 아줌. 오! 오! 이제 뭐야? 아주머니, 어딜 그래 뛰어가십니까? 그렇게는 안 되지.
Dude! Reach for the sky, buddy!
어딜 그리 가십니까? 네, 다른 police 어디로 갔어? 왜 안 와? 왜 안 오지? Police 빨리 와!
Backup required in Santianski Mountain Range.
어디고? 됐다.
Assistance required in Santianski Mountain Range.
가운데 가볼게요. 뭐야 이거? 움직이는데? 안 내려?
Reach for the sky, buddy!
뭐야? 아, 이 분이 운전자죠? 오케이, 알았어요. 됐어. 아따, 문 보소? 엄청 두껍네. 됐죠? Nice.
Assistance required in Santianski Mountain Range.
그냥 봤습니까? Airborne. 차가 하늘 난 거죠. 오케이, 뭐야. 됐고. 아, 뭐냐? 조사해봐. 뭐야? 저 뭔데? 에? 저 뭐지? 받아봐.
Officers report a possible 148 in Santianski Mountain Range.
오케이, 자, 다음 신고.
Dispatch, suspect located.
뭔지는 모르겠지만 가보자.
Moving to engage.
왜 안 와? 빨리 와. 왔나요? 왔다. 오케이, 왔죠? 바로 다음 신고. 근데 이 이벤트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도둑인지 강도인지 그걸 모르겠네. 아니면 그냥 도망가는 용의자인지 뭐 그건 모르겠네요.
어! 야! 어! 어, 이 자식이? 내 뒤로 박아?
Dispatch, we got eyes. We're in pursuit.
Nice! 밀어! 아! 내가 보여주지. 어? 어쭈? 더 오세요.
Backup needed in, not Soledad.
더 주고! 아이고, 요요요요요. 뭐 이거?
Copy that, dispatch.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짜자식아! 아유! 아유, 찾아! 야야야야야야야! 찾아! 딸파이면 어떡해. 아, 좋았는데, 각도. 아. 각도 완벽했는데. 아이, 참. 아쉽네요.
Dispatch, vehicle is leaving the freeway.
맞아? 오케이. 시민차. 어딜? 됐다. Get out car.
We got you surrounded. Let's see those hands right now. You disgust me.
The suspect's on foot.
당신은 체포되었습니다. 됐죠? 로저.
It's the Iron Hotel for you, buddy.
됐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NYPD 특집 좀 마음에 드는데?
Boys and the family's gonna love you.
차도 멋있고 이 실사판 차량도 많고.
How you doing?
How you doing? 됐죠? 됐어. 자, 차에 뭐 하는지 볼게요. 왜 도망가는지. 예전에 제가 Natural Vision Evolve 쓸 때는 이거 lag 되게 심하고 많이 튕겼는데, 예, 그걸 빼고 다른 그래픽 보드 넣으니까 뭐 문제 없네요. 됐죠? 예, 그것도 좀 길게 설명하면은 좀 뭐 제가 대충 거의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 그건 뭐 다음에. 됐죠? 그랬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 뭔 촬영하지? 다음 주에 찾아볼까? 이 차량 멋있죠? 앞에 LED가. 네, 이 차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암행 경찰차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네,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밑에잖아. 왜 내비게이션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이거? 아, 여기가? 뭐야 여기가? Hey, this is the police. 안 버려? 어디서 경찰? 뭐야? 에? 뭔데? 뭐야?
Assistance required in Strawberry.
따세.
Roger K. Dispatch, we have.